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복의 근원자가 되시는 주님이 낮고 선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친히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변호사와 같은 역할을 함께 해주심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이 나그네 길을 잘 수행하게 되어짐을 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에벤에셀의 도움 되시는 주님이 시시때때로 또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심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삶을 또한 수행해 나갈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항상 우리 곁에 또 우리 앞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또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말씀의 등불을 따라 또 말씀의 길을 따라 오늘도 한길 가게 하심을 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따라서 잠언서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웁니다.
아멘.
부디 분별력 있는 지혜를 우리가 항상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실제 우리 속에 가짐으로 인하여 오늘도 지혜 있는 성도로서 분별력 있게 또 살아가게 하시고 이 세상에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감추어져 있는 영의 세계를 우리가 꿰뚫어 알므로 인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해 나갈 뿐만 아니라 악한 영들의 궤계와 그들의 유혹을 우리가 다 물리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마지막 본문을 끝으로 우리 잠언서 십칠 장을 마감하고 또 내일부터는 새로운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하니 우리가 새벽을 매일 깨움으로 인하여 잠언서의 풍성한 말씀을 간직하고 실제 그 잠언의 지혜가 우리의 것이 되어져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분별력 있는 지혜자의 삶을 확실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찾습니다. 본문은 동일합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오늘은 이십팔 절 말씀 이제 결론을 우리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자, 우리 분별력 있는 지혜 이 부 오늘 이제 일곱 번째 시간과 동시에 마지막 우리의 결론을 어, 내려볼 그러한 음, 시간입니다. 어제 그리고 우리가 며칠 동안 살펴본 대단히 중요한 어, 내용입니다만은 우리가 분별력 있는 지혜의 모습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언어 생활, 말, 이것과 연관이 있다 그랬죠. 특별히 그 말 가운데서도 우리가 지금까지 잠언서의 말씀이나 또 일전에 살펴본 말씀처럼 때에 맞는 말, 또 아주 적확한 말 혹은 합당한 말, 이러한 우리가 언어를 할 수 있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혜자고 동시에 슬기로운 자들이라면 말을 아끼는 동시에 또 지혜를 쉬이 드러내지 않는다. 노출시키지 않는다. 우리 잠언서 말씀대로 한다면 슬기로운 자는 그 지식을 뭐하여도 감추어도, 이걸 가슴속에 딱 담아두고 있다가 아무렇게나 떠버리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에 그리고 적확한 말씀으로 그 공동체를 어떻게 합니까? 유익되게 한다. 이게 이제 지혜자입니다. 말도 아껴야 되고 또 절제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꼭 필요할 때에는 적확한 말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지혜자. 이게 이제 성경이 말하는 분별력 있는 여러분 지혜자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분별력 있는 지혜자는 아주 고도의 절제력을 가지고 있는 자, 절제력과 함께 한편에서는 어, 자제력이 아주 강한 사람들. 그래서 어떤 형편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행동하고 특별히 말에 있어서 사리 분별력을 갖추고 행동하는 사람. 이게 이제 오늘 성경이 말하는 어, 지혜 있는 분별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게 이십칠 절 말씀이었죠. 자, 오늘 덧대어서 이십팔 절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찾으면서 이제 우리 잠언서 십칠 장 전체 본문을 이제 끝냅니다. 내일부터는 십팔 장이고, 그래서 이십팔 절은 이제 전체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이라 하여도 뭐 손색이 없겠지요. 자, 그 내용을 위하여 이십팔 절만 따로 떼어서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자라도 다 같이 시작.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자, 이게 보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죠. 그죠? 먼저 결론에 앞서서 전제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여겨지고 여겨진다. 진짜 지혜자는 아니란 말이죠. 지혜자인 것처럼 여겨진다는 게 여겨진다. 근데 뭐 하면 이게 아주 재밌는 또 그 대조가 나오죠. 잠잠하면 여겨지고 입술을 닫으면 여겨진다. 뭘로? 지혜자로. 진짜 사실 또 지혜자 맞습니다. 이것도. 자, 요걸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어떠하면 지혜자로 여겨집니까? 아무리 미련한 자라도 입을 닫고 가만히 있으면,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그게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본절의 의미, 솔로몬이 또 이 잠언서의 저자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대단히 중요한 지혜는 역설적인 지혜인데 어떤 지혜입니까? 침묵이 지혜다. 한마디로 말하면 침묵하는 것이 지혜다. 이 침묵하는 것이 얼마나 지혜자라고 하냐면, 이 어리석은 자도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은 지혜자다. 지혜가 있는가 보다. 그렇게 여겨지니까.
또 두 번째도 입술을 닫고 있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니까. 아주 재미있는 역설적인 말씀이죠. 미련한 자인데 어리석은 자인데 입만 안 열어도 지혜자요 슬기로운 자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 침묵이 지혜다. 또 바꿔 말하면 지혜가 침묵이다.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전체 결론은 우리 분별력 있는 지혜, 오늘 결론적으로 입을 닫고 있는 것이 지혜다. 침묵이 지혜고 입을 닫는 것이 슬기로움이다. 역설적으로 그런 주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쉽게 풀었으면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미련한 자랄지라도 입을 닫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는데 미련함이 드러날 수가 없지요. 이 미련함도 나타나야 될 거 아닙니까? 보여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분이 행동도 안 하고 고요히 잠잠히 입을 다 다물고 자기 자리를 가만히 지키고 있으면 우리 사람들의 눈에 무서움을 느끼고, 아, 지혜로운 자인가 보다, 슬기로운 자인가 보다, 그렇게 이제 여겨진다는 겁니다. 사실 이것도 지혜자죠. 지혜이죠. 또 반대로 말하면 아무리 여러분 지혜가 많은 자라 할지라도 지금까지 배운 잠언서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끄집어서 이걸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많으면 따라오는 문장이 뭐였어요?
미련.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 아무리 지혜자라도 반드시 말이 많으면 실수하기 마련이겠지요. 아무리 지혜자라도 정반대입니다만 아주 역설적인 교훈입니다. 아무리 미련한 자라도 입을 닫고 있으면 지혜자처럼 보인다면 바꿔서 지혜가 많은 자랄지라도 이걸 자꾸 말하고 뭘 이야기하다 보면 사람이 약점이 있고 허물이 있을 수 있는데 잠언서 말씀 그대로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 설령 지혜자라도 여기에 걸릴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아멘.
또한 잠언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말의 절제력과 함께 입술을 제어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게 지혜니까. 아무리 지혜자라도 죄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의 또 약점이나 연약한 점은 누구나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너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둬라. 입술을 항상 지켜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주 서로의 역설적인 것 같지만 맥은 하나죠. 그죠? 침묵이 지혜다. 아무리 지혜자라도 말이 많다 보면 반드시 약점이나 허물을 노출시킬 수 있다는 것. 반드시 그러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것.
그러니 미련한 자가 침묵하면 자신의 무지나 어리석음은 능히 감춰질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하라는 것이죠. 이게 분별력 있는 지혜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분별력이죠. 이것도 하나의 슬기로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리석음을 노출시키지 않고 우리의 약점을 이렇게 감출 수 있는, 드러내지 않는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있다면 언행에서 고도의 절제력과 함께 침묵을 좀 유지하는 것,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결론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침묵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과 우리 사람 앞에서 잠잠할 수 있어야 된다. 성경도 그랬죠. 너희는 잠잠하라. 잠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고요한 신앙, 이게 무서운 겁니다. 뭔가를 웅변하고 뭔가를 드러내어서 설득시키는 것도 대단히 뭐 고도의 기술이기도 합니다만은 때때로 고요한 신앙, 어제 제가 깊은 물이 뭐가 없다 그랬죠? 소리가 없다 했습니다. 이 신앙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가진 사람들은 보면 고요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고 절제력도 있고 고요한 신앙, 잠잠한 신앙, 침묵할 수 있는 신앙, 이게 아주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날은 더욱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얼마나 많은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지 몰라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심지어는 우리 종교계 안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말들이 있지만 자세히 보면 쓸 말이 별로 없어요. 흔히 말하는 저는 노이즈 마케팅, 잡음뿐입니다. 잡음. 진짜 우리가 새겨듣고 가슴에 간직하고 야, 참 교훈이로다 할 만한 말들이 별로 없습니다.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낫고 귀와 눈을 닫는 것이 나을 때가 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이 깊고 넓고 높은 사람일수록 고요하다. 고요하다. 그의 성품도 고요하고 그의 언행도 고요합니다. 근데 이게 아주 무서운 거예요. 고요한 신앙, 침묵할 수 있는 신앙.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도 역시 같은 맥락을 담고 있지요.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냐. 더 적극적인 요구입니다. 입술을 닫고 있어라. 아, 첫 번째는 잠잠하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두 번째는 아예 입술을 닫으라. 입술을 닫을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로 여겨집니까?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 다 여겨진다, 여겨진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 사람은 실제 지혜로운 자 아니에요. 지혜가 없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닫고 있고 가만히 있으면 무지와 어리석음을 당연히 감출 수가 있으니까 지혜자로 여겨지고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도 지혜자입니다. 자기의 약점, 무지나 연약함이나 어리석음을 노출시키지 않으려고, 여겨지려고 조용하고 입을 닫고 있으니 그것 또한 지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조금만 더 입술을 통제하고 우리가 절제하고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울 수 있다면 참 지혜자로 여겨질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좋은 하나의 방법입니까? 그냥 입만 딱 닫고 있어도 침묵만 해도 사람들이 야, 지혜자다, 슬기로운 자다 생각하니까 얼마나 좋은 하나의 무기가 됩니까? 조금만 말씀만 더 줄이고 조금만 더 잠잠하고 조금만 더 가만히 있어 보면 사람들이 지혜자다, 슬기로운 자다 그렇게 여겨지니 그것도 하나의 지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지나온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많은 말들을 또 하고 살아갔는데 그 말들 가운데 과연 하나님 앞에 또는 우리 공동체 앞에 유익되고 덕이 되고 쓸만한 말들이 과연 얼마나 되었을까? 몇 프로가 되었을까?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지혜가 되겠지요. 말들을 참 많이 했는데 특히 우리 목회자 같은 경우도 얼마나 많은 설교로부터 많은 말들을 합니까? 여러분들도 우리 공동체 속에 살아가면서 대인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은 말들을 우리가 쏟아냅니까? 많은 과연 그 말 전체 가운데 몇 프로가 하나님 나라에 유익이 되고 교회에 유익이 되고 우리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말을 했을까? 또 반대로 역설적으로 얼마나 많은 말들 가운데 사실 돌아, 돌아서서 이렇게 보니까 하지 않았어야 좋은 말들, 안 했으면 좋은 말들, 차라리 침묵했으면 더 나았을 말들도 굉장히 많이 우리가 쏟아냈을 겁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괜찮아요. 이미 지나간 부분은 뭐 어쩔 수가 없고 오늘부터라도 아직 우리의 날수는 많이 남았으니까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 잠언서 십칠 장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분별력을 갖춘 지혜였으니까 그 가운데 하나이면서 마지막 결론, 이 잠언서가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이 절제력 있는 언행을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가 당장 오늘부터 우리 남은 한 사십여 일에 우리의 이천이십이 년 생활들, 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허락하신다면 조금은 더 말수를 줄이고 그 다음에 적확한 말을 좀 할 수 있고 언행에 대하여서도 좀 더 자제력과 절제력이 있는 내공을 좀 키워야 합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성도들이 되어진다면 저 세상에 불의하고 불법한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마다 실제 우리가 별로 지혜가 없다 할지라도 야, 무섭다. 성경이 말한 대로 야, 저 사람 세상이 감당치 못해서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그래 안 하겠습니까? 자꾸 말들을 쏟아내므로 허물과 약점을 보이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수 있으니까 합당한 말, 필요한 말들만 적확할 때 하고 나머지는 조금 더 우리가 말수를 줄이고 말을 절제하고 통제해낼 수 있다면 이건 역시 아주 탁월하고 훌륭한 이런 지혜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 또 몇 가지를 드립니다. 고요한 신앙, 아주 적확한 말입니다. 고요한 신앙, 잠잠한 신앙 우리가 좀 가질 수 있기를. 그리고 지금까지 배웠던 우리 잠언서 십칠 장의 이러한 지혜로 하나님 충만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좀 기도하시고, 마지막은 우리가 연말입니다. 자기 관리를 그 어느 때보다도 잘 하면서 우리가 가야 하겠습니다. 자기 관리 부디 잘하여서 이 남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동시에 소망의 이천이십삼 년도를 여러분이 차분하게 기도하면서 준비할 수 있기를. 마지막 하나는 우리 연말에도 교회 행사가 제법 있어요. 주보에 나온 것처럼 당장 연말 칸탄타로부터 우리 성탄 행사, 또 대림절 절기와 관련되어지는 우리의 교회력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이제 한 해를 마감해야 합니다. 예결산 심의가 있고 또 정책당회를 통해서 내년 계획도 세워야 되고, 저 개인적으로도 목회 계획을 또 준비해야 되고, 우리 남포교회가 내년에 무엇을 할 것인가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또 이것을 우리가 함께 의논해야 될 그런 일들도 있고 교회 행사가 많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해야 되겠죠. 이러한 것들을 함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고 개인적인 제목들 좀 아뢰시고 우리 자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이십팔 절을 우리가 끝으로 잠언서 십칠 장을 마감합니다. 그간 매 구절 구절마다 가장 적확하면서도 확실한 이 분별력 있는 지혜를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결론 부분으로 가다 보니 가장 중요한 눈에 띄는 정확한 분별력 있는 지혜는 우리의 말과 행실, 절제력과 고요함과 잠잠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아무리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보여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 했으니 주님, 침묵이 지혜로움이라는 사실을 역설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좀 더 침묵하고 좀 더 고요하고 좀 더 잠잠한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또랑물이 소리가 납니다마는 깊은 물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신앙이라면 세상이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이라면 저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지혜자로 여길 것입니다. 부디 그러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무리 지혜자라도 말이 많으면 반드시 약점이나 허물을 노출시키기 마련일 것입니다. 말의 절제력과 입술의 제어 능력을 갖게 하시고 또 더 나아가 적확한 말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짐으로 부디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그러한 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지나간 날수들이야 어찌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는 아직도 많은 날들이 남아 있습니다. 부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우리의 날수들만큼은 이와 같이 입술을 좀 더 닫고 조금 더 잠잠한 신앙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도 그러한 삶을 사셨던 것을 기억할진대 고요한 신앙, 또 잠잠한 신앙, 평온한 신앙, 또 지혜 충만한 믿음으로 남은 한 해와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대림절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오셨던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며 믿음으로 그때와 그 시를 준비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연말에 많은 행사들이 또 있습니다. 하나하나 잘 마무리하면서 이 한 해를 정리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준비해야 될 일정들 하나하나 잘 준비하고 잘 마무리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이 한 해를 또 잘 정리하게 하시고, 소망의 이천이십삼 년도를 함께 바라며 준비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일기예보를 보니 이제 십이월 초부터 아주 또 추위가 온다고 합니다. 영육간의 건강한 삶을 또한 살아가게 하시고, 이 겨울철도 믿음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마지막 이 한 해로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 남포교에 속한 모든 교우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